고대 이집트의 수학문헌인 아메스 파피루스에는 다음과 같은 문제가 기록되어 있다. 다섯 사람에게 백이십 개의 빵을 나눠주는데 각자의 배당 몫이 등차 수열을 이루고 가장 적게 배당받는 사람과 그 다음으로 적게 배당받는 사람의 몫이 어, 합이 나머지 세 사람 몫의 합의 칠분의 일이 되도록 하라. 그러면은 이게 지금 다섯 명이니까, 다섯 명이니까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가운데 거를 A라고 하면은 음, 되겠죠. 우리가 세 사람일 때도 뭐 가운데 걸 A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다섯 명이 등차 수열이다, 가운데 걸 A라고 하면 그거보다 좀 많은 경우는 A 플러스 D, 그보다 더 많은 사람은 A 플러스 이 디. 자, 등차 수열이니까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럼 여기는 A 마이너스 D, A 마이너스 이 디. 자, 다섯 명이 되는데, 자, 이거 전체 합이 백이십이야. 백이십이니까 이거 다 더하면 오 에이잖아요. 그죠? 어, 그러면 하나당 어, 이십사 개가 될 수 있죠. 한 사람당. 그러면 나머지, 그러면 A가 나온 거니까 여기는 뭐 이십사 플러스 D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네. 이십사 플러스 이 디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이십사 마이너스 D, 이십사 마이너스 이 디. 자, 다섯 명의 이제 배당 몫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런데 자, 가장 적게 배당받는 사람은 요거잖아요. 그죠? 어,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적게 배당받는 사람, 어, 요거죠. 그거의 배당 몫이 나머지 세 사람 이거 몫의 칠분의 일이 되도록 하라. 지금 미지수 D 하나만 있으니까 어, 그거 구하면 되겠다. 자, 이거의 합은 어, 사십팔 마이너스 삼 디죠. 어, 요거의 합은 사십팔 마이너스 삼 디. 자, 이 두 개의 배당 몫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이십, 칠십이 플러스 삼 디가 되죠. 이쪽에도 많은데 이 적게 받은 사람 두 사람의 그 합이 많은 사람이 세 사람의 합의 칠분의 일이 되도록, 자, 이것의 칠분의 일이 되도록 하면 이러한 식을 만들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우리가 공차를 좀 찾아보면 될 것 같아. 어, 그러면 칠을 이쪽에 좀 곱해야 되는데, 칠을 곱하면 어, 여기 지금 사십팔이라는 거는 이십사 곱하기 이였고 칠십이는 이십사 곱하기 삼이었으니까 이게 칠을 곱할 때, 자, 사십팔은 이십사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십칠에 이십일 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 그럼 칠십이는 음, 이십사 곱하기 삼이었잖아. 그쵸? 삼 곱하기 이십사 플러스 삼 디. 자, 요걸 풀면 되겠다.
그럼 여기 지금 어, 이십사, 그 D는 다 오른쪽으로 옮기면 이십사 디가 되고요. 자, 이쪽에 지금 칠 곱하기 이, 삼 곱하기 이십사, 이십사로 묶으면, 이십사로 묶으면 칠이 십사 빼기 삼, 어, 십사 빼기 삼. 숫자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. 그럼 양, 이쪽에 약분하면, 어, 공차가 얼마? D가 십일이다. 자, 공차가 십일이었으니까 가장 많이 배당받는 사람의 몫은 요거 말하는 거잖아. 그죠? 어, 가장 많이 받는 사람. 그 공차가 여기 십일이니까 자, 이십사 플러스 얼마? 이십이가 되겠죠. 그러면 사십육이 되겠네. 자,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